한 부위가 두 갈래요.
돼지머리를 반씩 이렇게 갈라놓으신 거죠?
네, 이게 돼지머리 반마리예요.
아, 그 금액은 얼마인가요?
아, 요거 반마리요?
예.
반마리 이렇게 작은 거는 차이가 많이 날걸요?
네. 아, 크기에 따라요?
네, 크기에 따라. 요거는 9,000원, 요 큰 거는 10,000원.
아, 9,000원, 10,000원이요?
9,000원, 10,000원. 네, 9,000원, 10,000원.
아, 차이가 나네요. 이게 좀 크고.
차이 많이 나죠?
예, 그렇죠.
네. 근데 뭐, 예, 가격 1,000원 차이에는 뭐, 예, 이렇게 두 개 2만 원 하시면, 2만 원 하시면, 이렇게 요거 혓바닥 4,000원이거든요.
네. 그렇죠. 아, 네네.
4,000원짜리 서비스로 드릴게요.
그거 왼쪽 건 뭐죠, 이거? 오른쪽 거?
혓바닥.
혓바닥이요? 아, 혓바닥이 맛있는 부위인가요?
혓바닥 맛이죠? 요렇게, 예, 요렇게 두 개 하시면 2만 원, 혓바닥 4,000원짜리 서비스 드려요.
아, 네네. 아, 그래요? 두 개 하시면 혓바닥이 서비스고.
네. 네, 혓바닥은 4,000원씩이에요.
이게 지금 말씀하시는 게 돼지 머리 눌린 거, 뭐, 그 돼지 머리 고기, 이거죠?
네, 이거 돼지머리예요.
아, 흔히들 머릿고기, 머릿고기 하는데 이 통째로 본 건 거의 처음이거든요?
네, 네. 아, <laughs> 네.
그러니까 고사상에 올려진 거는 봤는데 이렇게 잘라놓은 건 또 처음이니까
네, 이렇게 해야지 익어요. 고사머리는 안 익어요.
안 익는 거죠, 그건?
그건 예쁘게만 해놓는 거고요.
네.
요거는 이제 완전히 드실 수 있게, 금방 드실 수 있게 완전히 익혀놓은 거.
아, 맞아요. 그건 통째로 삶아가지고 그 속은 안 익죠?
네, 완전히 익혀놓은 거. 네, 안 익어요.
이렇게 뼈를 제거하시고 안에 있는 뭐 뇌나 뭐 이런 거 다 빼내시고 순수 살만 남은 거네요.
뼈를, 그렇죠. 드실 수 있게.
이도 빼고 다. 네, 바로 먹을 수 있는. 아, 혓바닥이 이렇게 따로 이렇게 분리가 돼서 나오는구나.
그래야지 이렇게 다 익죠.
아, 잘 익으니까요. 어우, 하루에 나가는 양이 엄청 많다고 들었는데.
많이들 좋아하세요. 맛있다 그러셔요.
그렇죠?
<laughs> 우리 거 이거 엄청 맛있어요.
지금
이게, 네.
유튜브의 검색어 중에 순대가 되게 많아요.
아, 그래요? <laughs> 이게 우리가 삶을 때 넣는 양념도 파나 마늘 이런 것도 다 좋은 것만 쓰고, 예, 금방금방 갈아다가 쓰고, 금방 썰어서 쓰고, 예, 좋은 것만 써요.
네. 비중이 높아요. 네. 아, 좋은 것만요? 네네. 아,
냉동 뭐 이런 거 수입 하나도 안 써요. 양념 자체를.
그렇죠.
네.
아,
그러니까 이게 또 맛있어요.
그렇죠.
네.
아하. 아, 이거는 찌신 거 좀 식혔다가 이렇게 진공 포장을 하시는 거죠?
네. 예, 맞아요. 네, 맞아요. 완전히 식혀야 진공이 돼요.
아, 맞죠.
그냥 안 식히고는 진공 안 하거든요.
네네.
예, 완전히 식혀가지고.
아, 요거를 이제 삶으신 거를 조금 뭔가 선풍기 바람도 쐬게 하고 해서 요거 물기도 말리고 온도도 낮춘 다음에 요런 이제 택배나 아니면 유통하기 편한 진공 포장으로.
네. 네, 택배는 다 진공으로 가죠.
네. 그렇죠.
택배는 다, 뭐 머리나 뭐 뭐든지 다 진공으로 가요.
아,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냥 오늘 이제 이렇게 식당에서 받아 쓰는 거는 진공 안 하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나가요.
네. 아, 그렇죠. 아, 바로바로 쓰실 거는, 네, 그렇죠.
바로바로 쓰실 거는 이렇게.
포장이 뭐 진공이 좋기도 하지만 번거롭기도 하고.
네, 이렇게. 이거는 뭐 조금 덜 식어서 나가도 되고, 이렇게 그냥 진공 안 하고 나가는 거는 이렇게 해서 식당으로 나가는 거.
네. 아, 저기서 머리뼈를 다 제거하시고 이쪽으로 갖고 오시는 거구나. 내장이라면 뭐 곱창, 막창 뭐 이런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네.
아, 내장. 그리고 이거는 파, 간 뭐 이런 건가 보네. 이것도 식히느라고 선풍기로 이렇게 바람을 불어서 식히고 계십니다. 이건 이게 말 그대로 내장인가 보네요.
이건 막창.
막창이에요? 아, 막창.
막창.
맛있던데, 이게.
막창 맛있어요. 이게 빨리 먹는 거예요.
이렇게 손질하기가 힘들어서 거의 없을걸요. 아까 뒤집어가지고 지저분한 거 다 빼고 기름 빼고 이렇게 해서 나오는.
네. 네. 지금 넣고 계신 건 뭐예요?
아, 이거는 식당에 나가는 거예요.
아, 식당에 나가는 거예요?
네, 뼈속에 다 나오는 고기. 이거는 뭐 많이 안 내놔요. 조금씩. 이렇게 내놓으면 여름에는 물건 나빠지니까.
네.
안녕하세요.
그렇죠. 바로 이거를 냉동이 아니라 바로 이거를 온도를 낮춘 다음에 냉장고로 이렇게.
바로 뭐 완전히 식혀가지고 다 집어넣어요. 이렇게 내놓지 않아요.
그렇죠.
네.
기온이 높으니까.
금방금방 또 나가버리고 맛있고요.
네.
감사합니다.
사모님, 그러면 순대 이렇게 도매로 하신 거는 한 몇 년 정도, 몇십 년 정도 되셨어요?
네. 저희요? 아이고, 우리 아버님까지 하면은 60년 가까이 돼가요.
네.
우리 아버님이 예, 하셨으니까.
60년, 60년이요? 아, 대를 이어서 이제 하시는 거니까요?
네. 우리 아버님, 어머님 하시다가 제가 이제 도와드리다 보니까 <laughs>
아, 아버님부터 지금, 네. 네. 아, 물려받으신 거예요? 네.
하게 됐죠.
이게 지금 청량리 현대코아 이게 무슨 상가 같은 건데 보니까 이걸 전에는 그냥 시장이었죠?
네. <laughs> 거기가 시장이었죠.
여기 시장짜리였죠? 이쪽이? 아, 시장에서 하시다가 이쪽으로 옮기신 거예요?
네, 그렇죠. <laughs>
분이 손질을 또 해야 되는 거죠?
아니요, 안 해도 돼요.
아, 이건 바로 구워 먹으면 되는 거예요?
뭐든지 다 그냥 하셔요.
아, 손질이 완료된 거죠?
네네. 뭐든지 다 해요.
네네.
애기보, 막창, 뭐, 뭐든지 다, 네.
네. 네. 아, 바로 이제 음식으로 쓰실 수 있는 것들이죠?
쓰실 수 있는 거예요. 예.
아, 이게 근데 저도 이걸 배워서 아는데 오소리 감투라고 그러잖아요.
예, 예. 오세요.
근데 위라고 그러는데 위가 왜 이렇게 작아요?
이게 작아요?
아니, 돼지가 엄청 크잖아요.
아우, 이거는 큰 거예요. 큰 돼지예요.
아, 그래요?
어휴, 이거 큰 돼지예요.
돼지가 몇백 킬로씩 막 나가고 돼지가,
아니요, 몇백 킬로씩 안 잡아요.
아, 작은 돼지를 잡아요?
80킬로로 잡아요. 규격돈이 80에서 100킬로 잡아요.
아, 그래요?
무조건 키워서 어떻게.
저 300킬로짜리 이만한 큰 돼지 생각.
그거는 새끼 낳는 돼지고요. 그렇게 무조건 키우면 고기를 맛이 없어서 못 먹죠.
아, 그러면 적당히 이제 아주 크기 전까지 이게 어느 정도 키운 다음에 잡는 거예요?
<laughs> 아주 크기 전까지가 아니고 딱 몇 킬로 되면 잡아요. 요게 작죠.
네.
이게 차이가 많이 나요.
네.
네. 4,000원, 5,000원.
아,
네. 차이가 엄청 많이 나죠.
차이가 아까 머리도 그렇고 그게 사이즈가 따블이라면은 뭐 2배나 1.5배나 그게 아니라 1,000원 차이밖에 안 나는 거예요?
네. 따구리. 따구리. 아, 가격은 그렇게 받아야죠.
아, 그래요?
무조건 많이 받을 수는 없어요.
아,
네. 예. 예, 굳이 이제 조금만 필요하신 분은 요걸 가져가시겠지만, 그래도 조금 이제 넉넉하게 드실 분들은 이거 거의 뭐 이거 많이 가져가세요.
네. 네. 아, 내장 부위 중에 손님분 중에 내장 부위를 찾는 분 중에요.
5,000원짜리. 그래도 네. 네.
가장 그래도 인기 있는 부위가 어디 부위예요?
인기 있는 부위요? <laughs> 오소리.
그래도 오소리 감투가 제일 쫄깃쫄깃하고 맛있다고 그러시죠?
네. 네, 네. 제일 많이 나가는 게, 글쎄, 오소리, 머리.
네.
오소리 머리, 순대. 네.
머릿고기도 맛있고 말랑말랑하고.
네. 근데 전체적으로 허파가 뭐 많이 나가긴 하는데, 그래도 또 오소리만 사가시는 분도 많고, 허파만 이게 다 호불호가 갈리니까 너무 좋죠?
네. 네. 그렇죠. 아, 제가 이제까지 지금 아까 사모님 말씀 듣기 전까지 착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허파 염통 때. 네.
돼지를, 그러니까 시골 가면 큰 돼지 있잖아요. 몇백 킬로짜리.
네, 네. 그러지, 시골에는 뭐 막 키워가지고.
예, 엄청 큰 돼지를 생각해갖고 왜 허파가 이렇게 작고 오소리 감투도 작고 다 사이즈가 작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엄청 큰 돼지를 잡는 줄 알았는데 딱 그 닭도 보면 병아리보다 좀 큰 닭 잡아갖고 치킨 만들듯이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아. <laughs> 아. 네.
사료값을 더 이상 그 마지노선 있잖아요. 딱,
아니요. 사료값 마지노선이 아니고 고기가 키우면 맛이 없어요.
아, 맛이 없어요?
너무 크면 맛이 없죠.
아, 그래요?
네.
아, 그것 때문에 그렇구나.
그 맛있는 거에서 그 정도에서 잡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이게
너무 크면 질기고 냄새나고 막 그렇죠.
내장은 이거 엄청 큰 거예요. 작은 거 다 골라내고 지금 이거 큰 거만, 요게 지금 큰 거예요.
그렇죠. 네. 네. 네.
예. 엄청 작은 것도 많아요.
어,
이게 1kg도 훨씬 이렇게 어떨 땐 1kg 500도 나가는데 간 한 덩어리에 이런 것도 많이 나가고.
그렇죠. 네. 아, 그렇구나.
작은 게 아니죠. 이거 3,000원밖에 안 해요. 근데 이게 어떻게 3,000원인데.
네? 아, 허파 맛있는데.
맛있어요.
어, 네.
따로 내놨는데.
이게 안 식으면 안 되거든요.
네, 식혀야 되는 거죠?
<laughs> 이게 뜨거우면 금방 망가져서 식어야 되거든, 계속.
네. 음. 이렇게 집어넣는 거. 이거 너무.
괜찮아요. 이것도 뭐 이렇게 1kg씩 택배는 거진 다 1kg씩 가니까 그래야 이렇게 조금씩 진공을 해놔야 드시기 편하죠. 많이씩 있으면 뜯으면은 불편하니까 이렇게 한 팩씩 3,500원 1kg씩 이렇게 딱딱 진공해가지고 택배는 다 진공해서 가요. 진짜 열심히 하는 거지. 드셔보신 분들이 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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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또 많이 오셔요. <laughs> 감사하지.
그렇죠.
<laughs>